요새 보이스피싱 수법이 점점 교묘해지고 있는데요. 엄 변호사는 직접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아본 적이 있죠?
네, 저는 직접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.
아, 저도 기억이 나는데요. 어떤 내용이었죠?
그때 전화가 어느 날 갑자기 걸려와서 자기가 서울중앙지방검찰청 뭐 어디 무슨 수사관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제 은행의 계좌가 범죄에 쓰였다고 하면서 저한테 뭐뭐뭐뭐 이런 거를 알려달라고 하더라고요. 어떤 어떤 은행의 어떤 어떤 지점이었거든요. 근데 그 지점이 제가 실제로 살던 동네였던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저는 그 은행 계좌 개설한 적 없는데요 라고 얘기했더니 저한테 그때 아, 그래도 이건 알려주셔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었어요.
아, 막 변호사로 일하기 시작했던 시기였던 것 같은데 어떻게 대응했는지 궁금한데요. 어떻게 대응하셨나요?
<laughs> 저는 보이스피싱이라는 걸 전혀 몰랐고요. 전화도 070 번호로 왔는데 진짜 서울중앙지검에서 전화가 온 줄 알았었거든요. 그래서 조사를 전화로 하세요? 이렇게 여쭤봤더니 통장들이 너무 많아서 전화로 먼저 일단 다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사람들을 부른다고 하더라고요. 또 알려달라는 정보를 다 알려드리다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이분이 누군지는 확인을 해야 되겠다. 그래서 서울중앙지검 몇 호실에 담당하시는 수사관님이 실제로 있는지를 확인해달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. 그랬더니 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너무 약간 놀라서 사실 저 변호사인데 지금 중앙지검에 확인해보니까 수사관님이라는 분은 없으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그 다음부터는 전화 안 오더라고요.
보이스피싱이라는 거 그때서야 아마 눈치채셨을 텐데 그때 심경이 어떠셨어요?
전혀 몰랐어요. 그게 당하고 나서도 전혀 몰랐고 오히려 그때 제가 대표님 방에 가서 이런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저 진짜 뭐 잘못한 건가요? 하고 여쭤봤었잖아요.
맞아요. 그때 엄 변호사가 사생에 대해서 제 방에 찾아왔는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보이스피싱 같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보이스피싱 아니냐고 얘기를 했더니 오히려 당황했었죠.
맞아요. 아무래도 보이스피싱 많이 다뤄본 변호사로서 보이스피싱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이거 꿀팁이다 이런 게 있으실까요?
일단 본인의 개인정보를 알려달라든지 대출이나 돈과 관련된 전화라면은 일단 잠시 전화를 끊은 후에 주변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보거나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당장 내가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으면 오히려 쉽게 속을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전화를 잠깐 끊고 곰곰이 생각해 보거나 주변에 있는 변호사들에게 물어보는 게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됩니다.
사실 보이스피싱이 날로 점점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종류의 보이스피싱에 다 알아서 잘 대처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같은 걸로 알려주시면 저희가 또 답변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